우리나라 청소년 4명 중 1명이 앓고 있다는 알레르기 비염. 지난 2005년 WHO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비염으로 인한 사회적 비용이 2조 6,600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출동 건강한 담화, 오늘 건담에서는 알레르기 비염의 원인과 예방법 등에 대해 알아봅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 성인과 어린아이 할 것 없이 알레르기 비염을 앓고 있는 사람들이 정말 많은데요. 이 알레르기 비염이 일어나는 이유는 어떤 게 있을까요?
알레르기 비염은 코점막이 특정한 물질에 대해 과민 반응을 일으키는 것을 말합니다. 주로 재채기, 맑은 콧물, 코막힘 이 세 가지 증상이 나타나며 성인의 10에서 40%, 소아의 10에서 46%에서 발생합니다. 알레르기 비염은 생명을 위협하는 질병은 아니지만 증상으로 인한 삶의 질 저하뿐 아니라 학습 능력과 집중력, 생산성 저하를 야기하고 의료비 증가를 초래한다는 점에서 사회적인 문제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가장 중요한 원인 중 하나는 바로 가족력입니다. 부모 중 한쪽에 알레르기가 있을 때 자녀가 알레르기 질환에 걸릴 가능성은 50% 정도이며 양쪽 부모가 알레르기 질환을 가지고 있다면 확률은 75%로 증가합니다. 유전적 요인 외에 환경적 요인도 크게 작용합니다. 집먼지 진드기, 애완동물의 털 등에 의해 1년 내내 증상이 지속되는가 하면 꽃가루가 많이 날리는 봄이나 가을에 주로 발생하기도 합니다. 알레르기 비염의 진단은 환자로부터 정확한 증상과 병력을 청취하면 증상만으로도 쉽게 진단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알레르기를 관리하기 위해선 원인이 되는 항원을 명확히 알고 이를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피부 반응 검사와 면역 혈청 검사, 그리고 알레르기 유발 반응 검사 등을 실시합니다.
명확한 유발인자가 밝혀졌다면 이에 따라 알레르기 항원을 제거 또는 회피하는 치료를 실시합니다. 가장 흔한 원인인 집먼지 진드기를 피하기 위해선 실내 온도를 20도 이하로 유지하고 습도를 50% 이하로 낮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침구는 물세탁이 가능한 소재로 섭씨 55도 이상의 뜨거운 물로 최소 일주일에 한 번씩은 자주 세탁해야 합니다. 동물털이 원인일 때는 해당 동물을 멀리하고 꽃가루 알레르기일 때는 창문을 닫고 외출을 삼가며 보호 마스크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물질을 피하라는 말씀이신데요. 그러면 원인이 되는 물질을 피하는 것 말고 다른 방법은 없는 건가요?
알레르기 비염 치료 중에는 약물요법과 면역요법, 수술요법이 있는데요. 약물은 대표적으로 항히스타민제와 스테로이드제가 주로 사용됩니다. 약물 치료에 반응하지 않거나 약물 치료만으로는 힘든 경우에는 면역치료를 실시합니다. 면역치료는 장기간 증상의 호전을 가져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지만 치료기간이 3년에서 5년 정도 장기간이어서 많은 노력과 주의를 요하는 치료법입니다. 이외에 코막힘을 개선하기 위해 휜 코뼈를 교정하는 등 수술을 하기도 합니다.
네, 지금까지 알레르기 비염의 원인과 치료법 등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그럼 지금부터는 OX 퀴즈를 통해 알레르기 비염의 정확한 정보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질문입니다. 알레르기 비염, 완치될 수 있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세모입니다. 드물게 면역치료를 통해 완치되는 경우도 있지만 주로 알레르기 비염은 만성질환으로 완치의 개념보다 증상의 호전을 목표로 계속 관리해야 하는 질병입니다. 원인이 되는 인자를 꾸준히 제거 또는 관리하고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 노력하면 일상생활에 지장 없이 생활할 수 있습니다.
네, 알레르기 비염은 지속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럼 두 번째 질문입니다. 코 세척, 알레르기 비염에 도움이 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코를 자극하는 미세먼지나 꽃가루 등 알레르기 비염 원인 물질을 씻어내는 것은 많은 도움이 됩니다. 단 이때 정확한 방법으로 해야 부작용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체온과 비슷한 미지근한 물과 생리식염 분말을 잘 혼합하여 용기에 담은 뒤 세면대 앞에 고개를 숙여 용기의 팁을 한쪽 코에 대고 서서히 식염수를 주입합니다. 이때 코가 아닌 입으로 숨을 쉬어야 합니다. 반대편 코로 식염수가 나오면 같은 방법으로 번갈아 실시해주면 됩니다. 코 세척은 하루에 한두 번이 적당합니다.
꽃가루나 미세먼지 같은 원인 물질을 씻어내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요. 비염이 있으신 분들은 꾸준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 질문입니다. 알레르기 비염, 감기로 발전할 수 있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흔히 코감기와 알레르기 비염을 착각하는 분이 많습니다. 콧물, 코막힘 등 증상이 비슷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코감기는 호흡기 바이러스 감염에 의한 것으로 누런 코 분비물과 함께 두통, 근육통이 발생하며 전염성이 있습니다. 반면에 알레르기 비염은 꽃가루, 집먼지 진드기 등 어떤 특정 물질에 의해 재채기, 맑은 콧물, 코막힘과 함께 눈이나 코가 가려운 것이 특징이며 전염성은 없습니다. 알레르기 비염을 감기로 오인해 제대로 치료하지 않으면 만성화되어 천식, 축농증, 중이염 등으로 발전할 수 있어 제때 치료해야 합니다.
네, 지금까지 OX 퀴즈를 통해 알레르기 비염에 관련된 정확한 정보들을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교수님, 알레르기 비염 예방을 위해서 꿀팁을 하나 소개해 주시죠.
제가 드릴 꿀팁은 장마철 침구 관리를 확실히 하자입니다. 여름 장마철은 진드기가 특히 극성을 부리는 계절입니다. 진드기는 섭씨 22에서 26도의 온도와 상대 습도 75%에서 번식이 가장 활발한데 장마철이 딱 그러하기 때문입니다. 침구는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깨끗하게 빨아 잘 말린 뒤 집먼지 진드기 제거제 등을 뿌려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제습기 등을 활용하여 진드기가 번식하지 않도록 습도 조절을 해 알레르기 비염의 원인을 차단해야 합니다.
교수님, 마지막으로 알레르기 비염 예방을 위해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알레르기 비염 예방에서 요즘 강조되고 있는 것 중 하나가 흡연입니다. 산모의 흡연이나 어릴 적 부모를 통한 간접 흡연은 알레르기 발병을 2배 이상 높입니다. 그리고 미세먼지나 황사도 알레르기 비염의 발병률을 높이기 때문에 대기오염이 심한 날에는 외출을 삼가고 마스크 등 보호장구를 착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울러 대기오염에 대한 관심을 갖고 환경 개선 운동에 동참하는 것도 거시적인 관점에서 중요한 알레르기 예방 활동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울산대학교병원 이비인후과 이태훈 교수님과 함께 알레르기 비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여름철 알레르기 비염을 악화시키는 원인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에어컨 바람입니다. 에어컨에는 세균과 곰팡이가 쉽게 번식하는데요. 이를 예방하기 위해 에어컨을 끄기 30분 전 송풍 모드를 가동해서 에어컨 내부를 건조시켜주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예방법들을 잘 숙지하셔서 알레르기 비염 없는 건강한 하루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출동 건강한 담화, 건담은 다음에도 더 유용한 건강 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